분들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우리 또 케플러 분들이 아주 또 너무너무 이쁘게, 네, 오늘 또 이렇게.
정말 연일 화제인 특급 신인이죠.
네네.
오늘 너무 블링 블링하고 예쁘네요.
네. 자, 먼저 왼쪽으로 한번 볼까요? 네. 자, 왼쪽 봐주시고. 자, 다음은 가운데 보겠습니다. 가운데 봐주시고. 자, 오른쪽 한번 봐주시고요. 네. 자, 우리 그룹만의 뭐 특별한 포즈 있죠? 자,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은 활동 부탁드릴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아유, 뭐, 맞네요. 네. <laughs>